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뽑기하는 시간. 자, 여기는 보니까 망이 작은 망이고, 그 다음에 잡화 위주로 이렇게 많이 있고, 열쇠가 저기 5번인가요? 5번이 하나 있고 이렇게 있는데, 잡화도 잘만 뽑으면 쓸만한 게 많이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여기 선풍기 같은 것도 이제 날이 더워지는 게 조금씩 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선풍기도 넣어놓으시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나오는 쪽 저기가 단이 저기 담 자체가 저 담벼락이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아요. 낮아요. 낮은데 여기 주변들이에 그 주변들이 있는 것들은 지금 싸놓고 뽑으면 안 될 것 같고, 요쪽 주변에 있는 거 위주로다가 저기는 이제 놔두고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필요 없는 것들, 불필요한 것들 그런 걸 위주로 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탑을 만들어 놓고 불필요한 것들 위주로 탑을 좀 쌓고요. 불필요한 것들 위주로 탑을 좀 쌓게요. 자, 참 작은 것들이라 잘만 옮겨주면 가져갈 것 같은데, 자, 이거 탑으로 놔야 되고, 탑으로. 자, 여기 있는 것도 탑으로. 아, 이게 하나씩 잘 잡아야 되는데, 아, 이게 뭐죠? 자, 조금씩 가고 있긴 한데, 자, 그 다음에 뭘 잡아야 될까요? 자, 얘를 잡을까요? 얘도 솔직히 필요 없는 물건이긴 한데, 탑으로. 아, 탑으로 왔어야 되는데 지금 탑으로 안 왔어요.
아, 뭐죠 이거? 얘를 라이트한 거 얘를 top으로, 자, 이렇게 놓고, 자, 하나 더 갖다 놔야 되는데, 자, 얘를 갖다 놓을게요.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여기 선풍기인가요? 자, 선풍기 한번 잡아볼게요. 선풍기. 자, 잘 꼈나요? 자, 쟤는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실패만 하지 않는 이상 제가 잘만 잡아서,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으로, 자, 여기 보니까 블루투스인가요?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데 얘를 한번 꺼내 볼게요. 자, 블루투스 이어폰. 얘가 잘 껴져야 되는데 자꾸 걸리네요. 아, 뭐죠? 자, 다시 한번. 자, 일단 꺼집어내긴 했는데, 아, 이렇게 놓치나요? 자, 아, 이거 뭐죠? 와, 잘만 들어가면, 자, 잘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 왔고, 잘만 끼우면 돼요.
아, 이게 또 앞으로 또 갈 줄 알았더니 떨구네. 자, 다시 한번. 자, 잘만 잡으면 돼요. 가자만 가면 되는데, 아, 얘가 잘만 움켜서 가자만 가면 이렇게 어려웠나요? 와. 자, 다시 한번. 아, 지금 엄한 게 잡히고, 지금 내가 잡으려고 했던 게 저게 아닌데, 원래 블루투스였거든요. 아, 쟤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와리를 쳐서 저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으로. 와, 한 번만 더 잡아보고 제가 저쪽으로 안 오면 다른 거 한번 잡아볼게요. 와, 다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다시 한번 잡아보고 어떻게 되는지. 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와, 떨구네요, 떨고. 자, 이러면 다른 거 잡아볼게요, 다른 거. 자, 다른 거 잡아볼게요. 자, 왔고, 자, 여기에서 얘를 어떻게 빼야 될까요? 아, 살짝 와리 들어가면서 간신히 나오네요. 아, 간신히 나옵니다, 간신히. 야, 저게 또 저렇게 앞으로 가나요? 자, 이러면 얘도 한번 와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 그냥 와리로.
와리로 한번 가봅시다. 와리로. 와, 와리. 아, 와리가 잘 안 되는데요. 와리. 와, 와리도 안 되나요? 와, 아, 야, 저거 다 뽑은 건데 지금. 자, 다 나온 건데 지금 저기 보니까 저기가 지금 구멍에 발이 하나 끼면서 여기 지금 딱 걸려 있거든요. 쟤는 이제 그냥 빼면 될 것 같고, 운전해서 빼면 될 것 같고요. 아우, 이렇게 빼면 될 것 같고. 야, 원래 이거 아까 이거 블루투스인가요? 얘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얘가 잘 안 돼가지고 끌고 와주면 다행인데, 와, 저렇게 안 오나요? 자, 다시 한번 저기 블루투스를 잡아볼게요. 아, 블루투스가 제자리 걸음이네. 제자리 걸음. 앞으로 나가질 않네요. 제자리 걸음. 별로 무거워 보이지도 않는데 작은 망인데 제자리 걸음이네요. 제자리 걸음. 자, 얘를 갖고 오고 싶긴 한데 얘가 안 오니까 얘는 포기해야 되나요? 아, 얘는 포기하고 와리로 그럼 얘를 뽑아야 될까요? 얘를? 아, 한타를 이렇게 또 버리네요. 자, 블루투스 다시 한번. 아, 잘만 움켜쥐면 될 것 같은데. 와. 자, 여기까지 하고 뽑은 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은 망 뽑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미니 선풍기 두 개하고 이건 뭐 LCD 뭐 시계인가요? 탁상에다 놓고 쓰는 뭐 시계인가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3개 뽑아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여기 구독해.